비겁한 새끼. 더럽고 비겁한 새끼. 사나이의 싸움에 정글을 불러? 잉, 이 새끼. 자, 일단 템 이거 갈라고요. 발걸음 분쇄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하이템은 뭐부터 가는 게 낫지? 온기가 필요한 자가 나을 것 같은데?
퍼스트 블러드.
공속, 공수도. 아, 이거 템 자체는 별로네. 아, 뭔가 체력 붙은 걸 사야 될 것 같은데? 근데 온기가 막상 나오면 괜찮아 보이긴 해. 아, 뭔가 탐망이 좋긴 좋았다, 확실히. 그 체력이 달려있어서 든든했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. 근데 이거 다리우스한테 오 스택 준 순간부터 끝난 거야. 대공할 거면 진짜 스택 하나도 안 준 상태에서 해야 되는데. 아니 근데 곡괭이는 뭔 진짜 곡괭이를 만들어놨냐? <laughs> 씨. 아니 근데 도란의, 도란의 검은 진짜 개 허접 아이템처럼 생겼어. 야! 풀을 왜 써, 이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제야 진짜 너한테 실망이 크다. 그럴 수도 있지. 너라고 못하고 싶었겠어. 자, 세나가 잠깐 레드로 이제 자리를 비운다. 어? 그 틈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하, 씨! 좀 아깝네. 근데 나는 이게 빡대가리야 그런가? 읽어도 왜 모르겠지? 아니 뭐 얼마만큼의 회복을 한다는 거야, 씨. 아니 저 칼 모양은 뭐고 활 모양은 뭐고. 아, 칼은 근접, 활은 그거라고. 어질어질하네요. 갈게. 아, 그거 씨에스 먹을 수도 있지. 어? 자기가 아직도 왕자님인 줄 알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세나님, R키를 누르면 피가 찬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? 이 몸 가는 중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얘 왜 이렇게 세? 이 단 뭐가지? 전설급 중에 한번 봐야 되겠다. 가고일 아니면 불클이 맞는 것 같은데? 불클 가야 되겠다. 불클이 근데 다리우스랑 진짜 잘 어울리는 템이긴 해. 그 출혈에 반각이 계속돼가지고. 아, 이거 실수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
아, 오 스택 된 줄 알았는데 안 됐네. 어, 요네 잘랐다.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못 봐? 야. 근데 십육 렙이라 뺏길 수밖에 없구나. 솔직히 뺏길 수밖에 없는 구조긴 하다. 근데 원딜은 모르니까 그냥 핑을 막 찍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래서 게임 볼 줄 모르는 원딜이란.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야, 너네 둘이서 막을 수 있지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막고 낫겠네. 아, 저걸 끝까지 따라갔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뭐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와, 이거 발걸음 때문에 땄다. 아, 몰라, 잭스 잡든 말든 난 끝내러 갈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만 찍고. 아니, 이 새끼들은 시즌보다 더 열심히 하네, 프리시즌을.
제압되었습니다.
못 끝내냐 설마? 너네끼리? 못 끝낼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근데 나 bottom 듀오 잘라주면 될 줄 알았는데 괜히 죽었나? 벽 넘어서 치고 있는 거 아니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끝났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만 찍어라 세나야. 진짜. 아니 뭔 프리시즌을 목숨 걸고 하냐.
승리.
십팔 시즌 때 그렇게 열심히 했으면 마스터를 찍었겠다. 우리 세나는 없나? 아 근데 괜찮은데? 아 근데 이거 진짜 괜찮다. 발분. 발분이 세긴 세다. 그러니까 옵션이 다리우스한테 좋은 게 많이 달려있어요 좀. 그리고 이거 보이죠? 이거 비장한 발걸음 물리 피해를 가하면 이 초 동안 이속 증가가 있는데 이게 왜 다리우스한테 사기냐면은 출혈이 끝날 때까지 이게 계속 이 초가 리셋돼요. 저거 말고 선혈 다리우스 할까 생각해봤는데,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 둘 중에 고민했거든요? 근데 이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해. 근데 이걸 안 간 이유가, 결정적으로 안 가는 이유가 공속이 아예 없어가지고. 다리우스가 참 이상하다? 공속이 없, 없으면 안 되는데 그렇다고 또 공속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아. 아니 딱 이 정도면 돼. 이십 퍼센트? 한 이십, 삼십 퍼센트? 아야 근데 아니다. 공속 안 줘도 돼. 진짜 안 줘도 돼. 대신 다리우스 오 스택 대신에 사 stack full stack 해줘. 그러면 공격속도 안 줘도 돼. 야! 다리우스가 이천이십 년도에 출시된 챔프면 그렇게 나왔어. 시대를 잘못 태어난 거지. 진짜 일찍 태어난 죄. 난 안 뺀다. 니가 와라 잭스야. 니가 와라. 난 안 뺀다. 어우야 왜 이렇게 매섭냐 주먹이? 어, 야 씨! 잭스야! 큰일 날 뻔했다. 지지지지지지지지
적을 처치했습니다.
깡! 모데로 태불망을 가라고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럼 굳이 모델을 할 필요가 있어? 너 뭐 되냐? 뭐 되네? 미안해. 뭐 되냐고.
어? 어우 씨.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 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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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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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 타임 타임. 아 씨발 반칙이지 이건. 비겁한 새끼. 더럽고 비겁한 새끼. 사나이의 싸움에 정글을 불러? 누가 먼저 정글을 불렀더라. 아, 제가 부른 게 아니고 잭스가 자유의지로 온 겁니다. 그런 건 카운터로 안 쳐요. 말파가 승률 일 등이다 그러는데 카밀 보다가 저 챔프 보니까 그냥 마음이 안정되네. 그래도 뭐 일 등이든 말건 일단 <laughs> 마음은 안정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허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잭스야, 너의 마음은 고마운데 좀 족같은 새끼다. 와, 이거 가면 진짜 세겠다. 이거 아무도 못 막습니다. 이게 무슨 효과냐면 정복자를 혼자 두 개 끼고 게임한다고 보면 돼요. 야, 뭐 와드를 해줘.
날뛰고 있습니다.
필요 없구나.
학살 중입니다.
와, 근데 균열 장난 아니긴 하다. 근데 생각해보니까 옛날에 리안드리 나도 이 정도였던 것 같기도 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자신 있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트리플 킬.
<laughs> 예, 이러고 이제 어?
남
싹 먹어주고 집 갈 때쯤에 이제 돈 한번 찍어줘야 돼요. 지금 찍는 건 하수예요. 자, 이렇게 이제 리콜 타면서 무심한 척 사천칠백 원 한번 이제 딱 찍어주면 되지.
정말
어, 나를 빡 돌게 하네? 아, 미안. 이거, 이건 아닌 것 같긴 해. 어? 나를 빡 돌게 하네?
아, 탑 특징. 맞아서 피 안 달면 진짜 좋아 죽음. 일부러 안 피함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거참. 어, 내가 센 거지 니들이 센 게 아니라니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 씨. 이 몸 등장. 와, 야, 바로 녹아 내린다. 녹아 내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할 거 다 했다. <laughs> 무대가 좋냐고요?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이번 판은 솔직히 압도적으로 너무 잘 큰 거 판이라서 무대가 좋아서 이긴 건 잘 모르겠고. 자, 사 렙 때 자기 의지로 탑을 놔준 잭스에게 한 표를. 얘는 뭐 같냐? 어? 리치베인이 전설, 아, 그 신화템이야? 아, 신화템을 안 간 거야? 아, 그거 가려고 리치베인 다음에 루덴의 폭풍 가려고 했던 거 같은데? <laughs> 신업진이래 씨. 불만 있어요? 불만 있어요? 불만 있어요?